여기서 다 잡으면 되겠다. 자,
All right. House is clear.
다 잡았나봐요.
Let's get back to the horses.
말이 있는 곳으로 돌아가자. 얘들은 아이템도 없어. 이 거지 습격자들 이거. 아까 엘리랑 있었던 방에 가봐야겠다. 그 방을 못 뒤졌어. 아, 여자의 방이었나봐. 비교적 야, 연예인 사진도 있고. 자, 아무것도 없네요. 야, 칼 잘 썼다. 그래도 칼 덕분에 얘들 다 잡았어. 피해 없이. 칼이 근데 내구도가 없네 이제. 자, 가보겠습니다. 예, 살 거예요. 당연히 사야죠. 야, 샷건 총알 없는데 나?
We're clear.
이상 없어. 가자구. 아닙니다. 플스입니다. 플스 3예요. 액박은 안 나와요. 라스트 오브 어스는 플스 독점 작품입니다.
Hand up.
Got it.
됐어요. 자, 꼬맹이. 야, 말 처음 본 거 아니야 얘? 말 어떻게 타는 거야? 일단 가봐요. 아니요, 컴퓨터로 살 겁니다. PYS6104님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다른 게임 얘기는 좀 자제해 주시고요. 지금 하는 게임에 좀 집중해 주세요. 다른 게임은 그때 하면 할 때 얘기하면 되잖아. 말 타고 가죠? 야, 저 시대 아직 말이 남아 있었어. 그래도 말은 공격을 안 하나? 좀비들이? 자, 마을 같은 곳으로 왔죠?
Oh,
이 firefly가 여기 있나? 야, 불도 있고.
there she is.
저기야.
Kids will be watching movies tonight.
애들 오늘 밤에 영화를 볼 거라고.
Where is this lab of theirs?
그 실험실 한 데는 어디 있어?
All the way out in eastern Colorado.
한참 가야 해. 동부 콜로라도 대학에 있다고. 콜로라도면 중부죠?
Oh, bighorns.
중부, 미국 중부예요.
Ellie, get off your horse. Come back to town.
엘리, 말에서 내리고 토미에게 돌려줘.
I'm gonna hang on to this fella.
괜찮다면 난 이 녀석을 좀 더 탈게.
Go on, don't make me repeat myself.
What are you doing?
야, 뭐지?
Your wife kind of scares me.
내 마누라 좀 무섭더라.
I don't want her coming
내 마누라가 날 따라오는 건 싫다고. 엘리랑 둘이 갈 건가 봐.
Sorry for stealing your horse.
말 훔쳐서 미안해요.
Come back to town. Let's discuss it at least.
일단 마을로 돌아가서 얘기하자고.
with me. My mind's all made up.
University, Eastern Colorado. How do I find this lab?
It's in the science building. Looks like a giant hangar you can.
과학관에 있어. 커다란 거울 같은 건물이니까 딱 알아볼 거라고. 자, 위치만 알고 동생은 그냥 보내줄 건가 봐.
Get to that wife here.
There's a place for you here. You know.
You good?
엘리는 엘리 좋아하는 거 봐. <laughs> 귀여워 죽겠어.
Adios, little buddy.
Adiós 동생아. 가자. 말 한 마리만 빌렸죠 결국.
And if you clear the 10 yards, then you're back first down?
자, 얘기하면서 가죠.
First down, that's right.
여기도 무슨 대학교 같아.
Yeah, it's confusing.
You just gotta play it a couple of times.
몇 번 해보면 알게 될 거다.
It all makes sense.
맞아, 말 타고 이동해. 아, 내릴 수 있어 이제.
Okay. None of these buildings look like a mirror to me.
Well, we'll head to Central Grounds. Should be able to see most of the campus from there.
여기가 대학교인가? 석양이 지는 곳에서 엘리랑 둘이 말을 타고 가고 있어. 자, 이쪽으로. 왠지 이 안에 뭔가 있을 것 같아. 들어가 볼게요.
Stay, Callus. What kind of name is Callus, anyways?
My fault you forgot to ask Tommy his name.
안 들어가지네.
Callus.
자, 버려진 차도 있고 트레일러도 있고 뭐 아이템 같은 건 없나 보네. 자, 다시 말에 탈게요.
Scooch.
저기 아이템 있다. 오케이. 업그레이드 아이템이죠.
I'll stay with Callus.
I hate that name.
자꾸 이름으로 칼러스 나쁘지 않은데?
Go, Scoot.
자꾸 이름으로 그러지. <laughs> 짜증나는 이름이래. 자, 이쪽으로. 왠지 해도 지고 불안해. 또 뭔가 나올 것 같아.
자, 이 위로 가는 것 같죠? 여기가 이미 콜로라도 대학인가? 왔는 거야? 도착한 거야? 자, 가을이죠? 이 풀봐. 단풍이 들었죠?
So, these places, people would live here and just study until they were all grown up?
그럼 저런 곳은 그냥 사람들이 살면서 공부만 하던 곳이에요? 그것도 다 큰 사람들이?
Study, party,
그래, 공부하고 파티하고 재활을 찾던 곳이지.
what they wanted to do with their life.
살면서 뭘 할지에 대해 생각해 또 해보고 말이야. 대학교고. 엘린 대학교를 모르잖아. 야, 뭔가 있어. 화염방사기야? 화염방사기 같죠? 화염방사기 얻었어. 자, 아이템 좀 회수하고. 야, 화염방사기도 나와. 비고님. 뭐야, 이거. 아이템 방인가? 들어가 볼게요. 아니구나. 그래, 외부 계단이구나. 자, 저기 아이템들 있죠?
There was a lookout here.
That's a good sign.
저격수 거점 기록. 아, 여기서 이렇게 버려놓고 저격 그걸 했구나. 자, 구급약 더 못 만드네. 이제 화염병 말고 모폭탄을 좀 써야겠어. 모폭탄이 좀 많이 남죠? 폭발물.
모폭탄을 적극적으로 쓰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아까 작업대가 있었죠, 저쪽에? 예, 난이도 보통입니다. 다시 밖으로 나왔어. 자, 별거 없는 것 같아. 다시 가볼게요. 다시 차고 같은 곳으로. 아, 여기 칼 있어. 오케이.
Time to go to work.
요거를 아까 방어가 관통이 안 되는데. 자, 산탄총 총알이 많은 걸 엘디아블로로. 지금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게 없구나. 자, JW3491님 반갑습니다. 일단 그냥 가죠 뭐. 일단 그냥 가. 자, 야, 화염방사기 무시무시한데? 좀 집어넣자. 보기가 싫다. 자, 샷건으로.
Scoot back.
자, 이쪽으로. 이걸 넘어야 될 것 같은데. 자,
<laughs> That was fun.
<laughs> 말 타는 게 재밌나봐. 자, 못 가, 이쪽을? 야, 내 팔이 하나 어디 간 거야? 팔이 없어, 그래픽이. 자, 계단으로 올라갈게요. 말이 이게 좋죠? 저쪽에 뒤져볼 만한 곳이 있어.
I'll be right back.
I'll be here.
How many people do you think are there?
벽이 다 무너졌구나.
Fire.
자, 이쪽으로.
Reckon it takes quite a crew to run my operation.
까르르님 반갑습니다.
Do you think there'll be other people my age?
I'm not sure.
야, 말 타고 따라오는 거야? 얘가 다재다능해. 아, 이쪽으로 가는 게 맞구나. 자, 가볼게요.
Oh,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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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Easy.
Sounds like runners.
Stay with the horse. I'll go somewhere.
야, 뭔가 있나봐요.
Yes, I don't want him running off. I'll be right back.
드디어 나왔죠? 먹고 살려면 이렇게 해야 돼. 자, 좀비 소리 나죠?
Huh. Looks like someone jerry-rigged this thing.
아, 이게 열릴 것 같아.
No juice.
안 돼. 아, 작동 안 돼요. SHVI님 반갑습니다. 저 안에 뭔가 있겠죠?
See if I can get the power back on.
전원을 복구할 수 있나 보마. 자, 아이템 챙기고. 전투가 예상돼요. 아, 저쪽에 있어. 야야, 두 명 있어. 야, 많아. 칼이 있어서 붙으면 이길 수 있겠는데. 야, 5명이나 있어. 일단 벽에 붙어서 좀 볼게요. 아, 이 위에 있어. 야, 다 같이 있는데? 아, 이게 복도구나. 아, 내 벽돌이 없어. 일단 이쪽으로 가봐요. 아니요, 5명 넘어요. 오케이, 한 명 온다. 아, 들어갈 때 잡았어야 되나? 아, 전면전하면 피해가 클 것 같은데. 자, 그리고 다행이야. clicker는 없어. 러너들만 있어요.
일단 돌아다니는 애들이 있고 가만히 있는 애들이 있죠. 야, 이쪽으로 온다. 야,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야, 그냥 다 해치워. 야, 해치워. 뛰어, 뛰어, 뛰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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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아. 죽어주세요. 죽어주세요, 아줌마. 죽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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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죽어주세요. 야, 야, 1, 2, 3, 1, 2, 1대1이야, 1대1이야. 죽어주세요. 자, 죽어주세요, 아줌마. 자, 감사합니다. 죽어주셔서. 자.
And that's that.
칼이랑 그 에너지 조금 깎고 막았네. 자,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자, 아, 너무 놀랐어. 아, 발전기 이거 돌리면 되겠죠? 좀 돌리기 전에 아이템 좀. 자, 무섭다고. 나도 모르게 네모키를 연타하는 그 기분 알아? 자, 기분 아세요? 아이템 얘밖에 없나봐. 총알. 이쪽 난간으로 나가봐. 이야, 이 배경 봐, 이거. 대학교죠? 한때 많은 사람들이 데이트하고 학교를 불태웠던 그런 곳이죠. 아, 바깥 통로 쓸 수 있구나. 자, 발전기 켜도록 할게요. 이 발전기가 많이 나오네. 자, 됐죠? 아까 그 셔터 문이 열릴 거야. 엘리 밑에 기다리고 있다.
Hey, I was thinking.
저기 생각해봤는데 전 우주비행사가 되고 싶어요.
That a fact.
진심이냐? 네, 혼자서 저 위에 있는 모습을 상상할 수 있겠어요?
Cool.
그럼 짱 멋있을 텐데.
Yeah.
그냥 희망사항이에요. 자,
What about you? What do you want?
이런 학교 이런 셔터가 왜 필요하지?
Well, when I was a kid, I wanted to be
난 어렸을 때 가수가 되고 싶었지.
a singer.
<laughs> Shut up.
I'm serious.
Sing something.
No.
Come on, I won't laugh.
I don't think so.
Joel, please.
아, 막힌 길이야. 돌려 돌려. 말이 참 경쾌하게 걷는다. 자, 일단 뭐 아이템 같은 건 없는 것 같아요. 크게. 저쪽 막혔고 이쪽인 것 같죠? 아까 내가 봤던 배경 그쪽으로 가나 봐. 대학 캠퍼스. 맞네. 이쪽으로.
Aw, are those monkeys?
와, 저거 원숭이에요?
Yeah, a whole mess of them.
야, 저 원숭이들 있어. 야, 원숭이들. 하, 뭔가 황량하죠? 차도 뒤집어져 있고. 근데 더 을씨년스러운 건 사람의 흔적이 없다는 거야. 시체 같은 것도 없잖아. 하다못해. 그런 게 더 을씨년스럽죠. 태인가족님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다시 오셨네요.
That was kind of awesome.
얼마 안 됐어요.
First time seeing a monkey?
First time seeing a monkey.
아직 가을입니다. 자, 이쪽으로. 아이템이 하나도 없네. 이쪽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지하는 막혔고. 괴물 있을라나? 못 들어가는구나. 아니야. 돌로, 아유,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예, 동생이랑 방금 헤어졌어. 동생이랑 이곳까지 와서 헤어졌어요.
동생이랑 있다가 동생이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알려주고 떠났어.
See what you back.
동생은 다시 그곳으로 돌아갔어요. 자, 좀 빨리 가보겠습니다.
Hey, look. Firefly.
저기 봐요. Firefly예요. 어디 어디? 아, 저 건물인가?
Joel, look.
I see it.
뭘 보라는 거지?
This is good.
알겠다.
First sign of fireflies.
아, Firefly 저 흔적을 그려놨구나. 흔적을 그려놨어.
All right, let's try that gate.
자, 문을 열어봐야 돼. 여기도 전자문이 닫혀있네. 안 돼요.
There it is.
뭐지?
This won't budge.
끔찍도 안 해요. 당연하지, 철문인데.